현재 시점에서의 리플코인 관련해가지고 단기적인 눌림목 형성한 이후에 재차 반등 주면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문의주시는 내용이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루어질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재차 맞고 떨어지는 하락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 통해서 현재 시점 리플코인과 관련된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긴급속보 호재성 이슈로서 발표된 내용들까지 종합적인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 미국발 금리 인하까지도 임박을 하면서 국제가격 금값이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에 힘을 실어주는 발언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한 번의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는 빅 컷에 대한 기대감까지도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른 미국의 기준금리가 대폭 인하가 된다면 아무래도 달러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달러가 벌써부터 약세를 보이고 있고, 이에 따른 반사 효과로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게다가 여기에 대해서 중동 전쟁과 더불어 가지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까지도 국제 전쟁 위기까지도 도사리고 있다 보니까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는 당연히 증가될 수밖에 없고, 결과적으로 투자자들 역시 금 보유량에 대해서 늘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거시경제 환경 자체가 현재, 현재 시점 리플에는 상당한 호재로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번엔 리플이 금과 관련해가지고 엄청난 호재가 터졌기 때문인데요. 보시면 스위스 최고의 귀금속 거래업체 스위스 골드가 리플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했다 관련 소식이 전해졌고, 이제 금과 같은 귀금속을 살 때 실시간 가격이 리플로 표시가 되고 금과 리플의 시장가치 변동에 따라서 가격도 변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리플이 완전하게 전통 금융 시스템에 안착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 코인과 법정화폐의 경계가 허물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그 중심에는 리플 코인이 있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런 사실이 갖는 의미 자체가 상당할 수밖에 없는데요. 리플이 귀금속 거래라는 새로운 영역으로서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확장하는 것은 물론이고 실물 자산과의 연동성까지도 강화가 되면서 이에 따른 신뢰도나 가치까지도 증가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금 같은 경우에 개인부터 기업, 여러가지 금융기관, 정부까지 전 세계 모든 사람이 구매하는 자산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리플을 통해서 구입이 가능하다. 그만큼 리플도 대중화가 될 수 있다는 뜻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번 소식 자체가 리플에는 굉장히 중요한 호재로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한 가지 더 보셔야 되는 거는 리플레저에서 올해 삼 분기에 토큰화된 금과 은을 발행하겠다라고 발표했었거든요. 리플이 지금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에 점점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토큰화 기업 멜드 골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리플 생태계에서 금과 은 관련된 토큰을 출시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현재 금값 자체가 치솟는 상황에서 리플로서 금을 결제하는 것은 물론이고 토큰화된 금까지도 리플 레저에서 발행이 된다면은 리플 생태계 자체에 더욱더 많은 투자자들이 몰릴 수가 있고, 따라서 리플 자체의 가치까지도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정말로 리플이 타이밍 좋게 이런 파트너십을 연달아 가지고 체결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호재들이 리플 폭등의 강력한 촉매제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리플의 주간 차트인데요. 지난 이 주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다가 거시경제 불확실성으로 조정받은 이후에 현재는 팔백십 원 라인에서 안착한 상황입니다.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 급격한 하락 추세를 겪더라도 저점을 높여가다가 급등하는 패턴이 반복이 됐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정 이후에 저점을 높인 상황이거든요. 게다가 지금 리플에도 여러가지 호재들이 발생을 하면서 투자 관심도가 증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거래량이 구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하면서 상승 압력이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조만간 강력한 폭등 장세가 시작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 과거 패턴이 반복된다? 그렇다면 리플코인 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강력한 상승 랠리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항상 강조드리고 있지만 꼭 하셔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이거 두 개만 잘 잡고 가셔도 투자 시장이 암울하지는 않을 겁니다. 첫 번째로 항상 강조드리는 업비트로서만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추천드리고, 급한 상황이 찾아오다 보면은 스스로 제대로 모르는 분야에 대한 위험하고 리스크가 높은 선물 매매라든지 잘못된 매매에 접근하는 순간 소중한 투자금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제대로 아는 것으로만 매매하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로 너무 과거에 집착하는 매매를 안 하셨으면 합니다. 내가 오랫동안 보유했고 이랬고 저랬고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현실에 맞춰가지고 매매하시는 걸 꼭 추천을 드리고, 과거의 영광은 현재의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 아무리 좋은 코인 그리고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이다라고 하더라도 몰빵 투자는 반드시 조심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투자 시장에서 내일은 백 퍼센트 그 누구도 예측 못하는 게 투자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시장에서 백 퍼센트 확신하고 몰빵 투자는 당연히 위험합니다. 항상 귀가 있고 대응이 가능한 매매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어서 네 번째로 여유 자금, 즉 내가 운영할 수 있는 자금 내에서 매매하시길 바라고, 대출 기간이 정해져 있는 써야 할 자금이라든지 쫓기는 매매를 하면 당연히 계속 쫓기기 마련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유로운 매매를 습관화하는 게 당연히 어려우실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유롭게 원칙 매매를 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다섯 번째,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불나 방식의 매매, 그리고 스트레스로서 그냥 무분별하게 떨어지는 낙폭에 전부 다 손절하거나 그 반대로 오늘 어떻게든 복구한다는 마인드의 불나 방식 매매는요, 결국 내 투자 계좌를 갉아먹게 돼 있습니다. 이런 매매가 아니라 내일을 보고 한 달 뒤를 보는 매매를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투자 시장은요, 한 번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수익을 보는 투자 시장이 아니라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시장입니다. 만약에 지금 손실이 크다라고 해서 그냥 손을 놓고 가만히 있는다고 해결되지는 않으실 거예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이런 순환매매 시장에서 조금씩 수익을 만들어 나가고 그만큼 나온 수익으로서 마이너스 나온 코인을 부분적으로 정리하면서 비중을 늘려나가고 이렇게 원칙 매매를 활용하셔서 회복의 기반을 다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과거의 불장의 기억에 머물러 있으시면요, 지금의 투자 시장의 현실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강조드리고 싶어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쌓아나가고 안전한 꾸준한 매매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가셔야 되는 거는 저는 신이 아닙니다. 신의 영역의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은 신청을 안 주시는 게 맞아요. 제가 운영하는 이 채널은요, 확률적으로 꾸준함을 목표로서 현물 매매로서만 브리핑 타점의 채널 그리고 정보방에서 같이 안내드리고 있지 정확한 숫자의 답을 맞춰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최고점만 맞추기를, 뭐 최저점만 맞추기를, 이런 신의 영역을 기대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영상 찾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고점 부근이 구백 원에서 천백 원 사이라면은 확률적으로 차트적으로 호재 이슈 내용적으로 봤을 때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단기 고점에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나머지 비중은 지켜보는 결과값을 만들어 나가는 매매를 추구하는 채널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 도움드리고 있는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 방입니다. 이런 것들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서 문의 주셔도 좋고요. 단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만 문의 주시고, 무조건적으로 뭐 확실하게 백 퍼센트 뭐 도박 성향의 몰빵 투자 이런 투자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채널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칠월달 이벤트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누가 당첨될지 모르는 순수하게 그저 운으로만 무분별하게 참여하는 이벤트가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리플 코인으로서 팔월 일일 공공시 기점으로 리플 가격과 가장 근접하게 맞추신 두 분께 영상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나눠드리기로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칠월달 채널 영상 수익은 삼백구십일 달러로 두 분께는 각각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카카오 선물하기에서 직접 선택하셔가지고 말씀해 주시는 대로 선물 발송 드리기로 했습니다. 많은 신청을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가장 근접한 리플 코인 가격을 맞추신 두 분께 저희가 직접 연락드려가지고 상품 발송까지도 도움드렸고요. 먼저 팔월 일일 공공시 기준으로 리플 가격은 구백십이 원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가깝게 맞추신 회원분은 구백팔십오 원으로 적어주셨는데요. 이렇게 첫 번째로 가장 가깝게 맞추신 회원분께서는 칠월 십오일 구백팔십오 원으로 적어주셨고 신세계 상품을 선택하셔서 발송 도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깝게 맞추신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칠월 십일 천백이십사 원으로 적어주셨고요. 내용에도 같이 적어주신 내용이겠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서 드리는 이벤트는 무작위 추첨처럼 불투명하게 하는 이벤트성이 아니라 퀴즈 형식의 이벤트로서 집중해서 제대로 맞추신 우리 구독자분께 항상 상품도 전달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깝게 맞추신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이마트 모바일권 상품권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번 칠월 구독자 이벤트 팔월 일일 공공시를 기준으로서 가장 근접하게 가격을 적어주신 우리 두 분께 영상 수익의 저희 오십 퍼센트 중에 약 이십오 퍼센트씩 각각 전달 도움 드렸고요. 예상 외로 신청 주신 구독자분들은 많으셨지만 가격을 높게 적어가지고 응모해주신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응모해주실 때는 바램보다는 현실적인 목표 가격으로서 정답에 가깝게 응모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기대하시는 것처럼 이번 팔월 구독자 이벤트도 계속 진행 예정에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주시는 의견도 반영해가지고 무작위로 당첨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실제로 정답을 맞추고 가장 근접하게 맞추시는 분들께 상품 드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공부하시고 노력하신 만큼 충분히 좋은 결과로 이벤트로서 여기에 맞게 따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벤트도 했으면 좋겠다 싶은 이벤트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영상 댓글로 가격을 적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댓글로 적어주시면 연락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댓글창 하단 링크 또는 연락처 번호로서 문자를 적어주시면 응모도 같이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저 혼자서는 절대로 성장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를 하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안내드리는 역할은 제가 하겠지만 채널이 성장하고 그리고 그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없으셨다면 제 채널이 이만큼까지 성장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께 저희는 감사드리고 있고요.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투자에 있어가지고 공부에 도움되시고 현명한 판단하셔가지고 실제로도 도움이 되는 매매하시길 진심으로 한 번 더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에 따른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에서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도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